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번 장부터 저희가 6장이 시작되는데요. 5장까지는 객체 지향을 물론 써왔습니다만 본격적으로 배운 건 아니고요. 기본적인 어떤 코딩의 기초랑 논리랑 제가 어떤 제어 같은 것을 훈련시켜 드린 것이죠. 근데 좀 긴 시간이었지만 5장까지가 확실하게 많이 익히셔야지만 앞으로 6장, 7장, 8장 객체 지향 OOP 기반으로 확실하게 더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5장까지가 완전 기초니까요. 여러분이 열심히 반복적으로 알 때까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6장부터는요. 이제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을 본격적으로 더 들어가게 됩니다. 코틀린 OOP는 과연 어떻게 구성되어 있으며 다른 C++라든가 자바랑 비교해서 또 이 클래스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저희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Object Oriented Programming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이죠. 객체를 지향하니까 객체 위주의 뭔가가 이루어지고 있겠죠. 자, OOP는요, 객체 지향이기 때문에 마치 이 실세계, 저희가 사는 세계처럼, 그죠? 많은 사람들도 있고 자동차도 있고 뭔가 사물들이 많이 있죠. 이런 사물들을 저희가 하나의 객체라고 합니다. 근데 객체라는 것은 자신의 고유의 데이터랑 고유의 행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고유의 데이터, 콘텐츠를 가지고 고유의 행위를 다른 객체들과 상호작용합니다. 제가 안녕하세요라고 어떤 학생한테 인사하면 네, 안녕하세요라고 학생이 대답하죠. 서로 간에 음성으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그런 어떤 행위를 한 거예요. 자신의 목소리로 이렇게 또 자신의 표정으로 했겠죠. 그래서 뭔가 그런 식으로 데이터가 있고 행위가 있는데요. 이런 클래스라는 건요, 하나의 어떤 설계 도면입니다. 객체 지향의 세상에서 객체들이 뭔가 이렇게 상호작용하고 움직이면서 뭔가가 진행돼 가는 건데 그 객체들을 만들어내는 어떤 청사진, 틀, 프레임, 도면이 필요한 거죠. 설계 도면이. 그래서 설계 도면격의 클래스라는 게 이 코딩에도 등장합니다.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에는 클래스를 설계하는 것이 프로그래밍이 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5장까지 써왔던 많은 타입들도요, 사실 거의 다 클래스였죠, 여러분들. 클래스라는 건요, 클래스를 설계한다는 것은 클래스를 코딩으로 정의하는 것인데, 이거는 우리가 많이 보았던 여러 가지 어떤 하나의 타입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타입, 자료형을 만드는 것이 바로 클래스의 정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데이터랑 행위라는 게 나온다고 그랬죠. 자, 데이터는 고유의 어떤 클래스, 클래스를 통해서 만들어진 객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컨텐츠입니다. 필드라고 자바에서 들어봤죠. 속성, property, 멤버 변수 상수라고도 합니다. 여기에 state란 말도 있습니다. 이게 다 데이터죠. 고유의 어떤 상태, 나의 어떤 속성, 그 다음에 나의 어떤 필드들을 나타내는 거죠. 행위라는 것은 멤버 함수, 뭔가 변화를 이끌어내거나 입출력을 할 수 있거나 뭔가 통신을 할 수 있거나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행위들이죠. 자신의 데이터를 가공하거나 다른 객체들과 뭔가 소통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코딩 할 때는요, 클래스 하시고 클래스 이름을 넣고 brace 사이에 body부에다가 뭔가를 정의하시면 되는데, 이 정의할 때 저희가 var var에 이런 데이터 변수 상수가 들어가고 function의 함수들이 들어가는 게 일반적인 클래스 정의입니다. 그래서 이건 제가 지금 그 자바 여러분들 객체 지향의 어떤 기본 한 20년도 더 된 거의 그런 tutorial에서 가져온 건데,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컨텐츠 데이터가 안쪽에 있고 바깥쪽에 감싸고 있는 게 behavior 행위죠. method 함수입니다. 고유의 데이터를 어떤 고유의 함수들로 처리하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죠. 이런 클래스대로 만들어내는 게 바로 객체인데, 자전거를 예를 들면 이렇게 어떤, 그죠? 속도라든가 어떤 RPM이라든가 기어 같은 게 이런 컨텐츠 state 필드가 되겠습니다. property. 근데 기어를 바꿔라, 뭐 브레이크를 제동해라, 여러분들 뭐 속도를 높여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죠? 그죠? 뭔가 이렇게 핸들을 틀어라, 그죠? 안장에 앉아라, 뭐 여러 가지 어떤 이런 행위들이 있죠. 그런 행위들이 바로 method를 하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필드랑 method로 구성된 게 하나의 어떤 자료형, 자전거라는 bicycle 자료형이 클래스를 만들어진 거고, 그 자전거의 객체가 만들어져 가지고 코딩해서 막 여러분들 움직이면서 막 진행되어 나갈 수 있는 거죠. 자신의 데이터랑 행위를 가지고요. 그래서 뭔가 하나의 데이터로 표현할 수 없는 거죠. 뭐 정수라든가 실수라든가 문자라든가 boolean 같은 것도 기본형들이 있는데, 그런 기본형 데이터 하나 가지고는, 한두 개 가지고는 표현할 수 없는, 또 이렇게 묶어서 이동하고 묶어서 뭔가 연관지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편리성에 의해서 클래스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복합적인 자료형, 복합 자료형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셔도 돼요. 복합. 뭔가 mixed 되어 있고 뭔가 행위들, 액션들, 함수가 연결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붙어서. 그래서 이 클래스 설계도대로 객체를 만드는 것을 우리가 instance화 한다 그래요. instance는요, 즉각적으로 만들어져서 뭔가 행위를 하는 실체를 말합니다, 여러분들. 말이 좀 어렵죠. 용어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클래스는요, 밖에서 보기에는 안 보이는 데이터를 가질 수도 있고 보이는 데이터를 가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안 보이게 한다 그래서 뭔가 은닉화, 캡슐화라는 말도 많이 여러분들 객체지향 사전이라든가 책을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그래서 어떤 클래스를 이렇게 설계하는 방식은요, 이점이 꽤 있습니다, 여러분들. 은닉화, 뭐 캡슐화, 또 나중에 저희가 뒤에서 배우는 어떤 상속이라든가 어떤 또 확장 같은 걸 배우시게 되면요, 요 코드의 재사용성과 구조적인 게 탄탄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한번 만든 A라는 기능을 클래스를 만들어 놓으면은 A 다시가 나와도요, 다시 A를 짤 필요가 없어요. 조금만 우리가 고치거나 아니면 조금만 추가해도 재활용성이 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은 아빠에서 태어난 게 아들인데요. 아들이 아빠의 어떤 속성과 기질과 기능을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재사용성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상속이라든가 나중에 배우는 이런 강력한 개념들이 객체 지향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어떤 절차 지향의 함수죠. 그냥 메인에서 첫 번째 줄에서 마지막 줄까지 그냥 실행되는 형식이랑은 좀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객체 지향 방식은요, 이미 써왔지만은 좀 더 6장부터는 이제 개념들을 알고 쓰기를 여러분들 바라는 거죠. 자, 그래서 설계 도메인대로 객체들을 만들어내는데 그 만들어내는 행위를 시작하는 게 바로 생성자입니다. Constructor라고 하죠. Constructor. 예, 자바의 constructor. 분들 아시는 분들 어떻게 했습니까? 예, new라는 키워드를 썼죠. 여러분들. 뭐 다른 언어에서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뭐 new도 있고 alloc도 있고 뭐 init도 있고 여러분들 여러 가지 키워드들이 쓰이는데요. 코틀린은 그런 키워드를 쓰지 않는다는 게 여러분들 약간 좀 단순하면서도 좋은 점이라고 볼 수가 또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생성자에 대해서도 저희가 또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신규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신규 프로젝트는요, 우리가 한번 쉽게 책이라고 하는 어떤 자료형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books 프로젝트라고 한번 이름을 명명하도록 하죠. 자, books 프로젝트를 만들어 주시고요. Books 프로젝트에다가 패키지 구조를 잡은 다음에 클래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왜 책으로 했을까요, 여러분들? 예, 책은 여러분들 가장 흔하긴 한데도요. 우리가 숫자 하나라든가 문자 하나라든가 뭐 한 문자 한두 개라든가 뭔가 어떤 boolean 같은 거로 표현할 수는 없죠, 여러분들. 책은 복합적인 어떤 컨텐츠들이 묶여서 하나로 되잖아요. 그죠? 책 제목이 있고 저자가 있고 출판사가 있고요. 발행 연도에 뭐 페이지 수의 카테고리에 표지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복합적으로 데이터가 이렇게 묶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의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 필요가 있는 거예요. 자, 일단 클래스는 보통 하나를 만들지 않습니다. 프로그램 짜다 보시면은 여러 개의 어떤 클래스들이 계층적으로 패키지, 디렉토리처럼 보이는 묶음이죠, 걔도. 그런 거에 뭔가 구조적으로 설계하게 됩니다. 그래서 회사에 가시거나 창업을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뭔가 소프트웨어를 짜시게 되면요, 구조적인 연습이 좀 필요해요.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출판사 먼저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들. 전 휴먼펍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휴먼펍이라는 패키지가 최상단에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다가 books라고 하는 패키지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우리가 mybook이든 book이든 새로운 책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들겠습니다. 책은 기본적으로 없는 자료형이니까요. 우린 책이란 자료형이 필요합니다. 제목과 저자와 뭐 출판사 같은 복합적인 자료형이 묶어야 되고요. 또 그 묶인 거를 뭔가 이렇게 상호작용할 수 있게끔 액션들을 멤버 함수를 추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출판사를 통해서 뭔가 어떤 서점에 납품하다 한다든가 여러분들, 그죠? 뭔가 이런 식으로 뭔가 어떤 상호작용할 수 있게 해야 됩니다. 자, 휴먼펍 books랑 또 하나의 다른 패키지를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가 하위 패키지. 휴먼펍 아래에다가 books가 아니라 메인이라는 자, 여기가 아니죠. 여러분들. 여기 선택하셔야죠. 자, 네, 여기다가 메인 패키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메인 패키지를 만드시면요. 이런 식으로 human pub이 최상단이고 books라는 것과 메인이 있죠. 여기에 우리 book 클래스를 만들고 여기다 다른 클래스를 만들어서 한번 뭐 실행하거나 테스트 해본다는 얘기입니다. 자, books 패키지를 선택하시고 우리가 이제 myBook 혹은 뭐 book이라고 하는 그런 우리의 클래스를 만들 books kt 소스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클래스를 만들어 갈 건데요. 원래 이런 클래스는 이렇게 뚝딱뚝딱 그냥 바로 코딩해서 만들진 않아요, 여러분들. 충분히 다 어떤 기획 문서가 있죠. 기획 문서, 마케팅이던 어떤 시장 조사든 임원진이던 요구사항들이 정립된 어떤 기획 문서가 있습니다. 그 다음 소프트웨어 요구사항 정의 문서가 있죠, 여러분들. 예, 그래서 software requirement specification SRS 같은 문서들이 등장합니다, 원래는. 자, 그런 문서대로 우리가 보고 나서 객체 지향으로 이제 설계를 하게 되죠. 그 설계된 어떤 테이블이라든가 설계된 어떤 UML 같은 거라든가 설계된 어떤 자료들을 가지고 이 코딩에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지금은 일단 저희가 그냥 간단하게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그냥. 자, 그래서 책이라고 하는 그냥 우리가 클래스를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문자로 시작하는 클래스를 만드셔야 돼요. 소문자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클래스랑 키워드로 하시고 대문자 B로 시작하는 클래스 book이라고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이게 사실은 끝이에요, 여러분들. 자, C++이나 자바에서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죠, 여러분들. 자, 왜냐면 body가 필요한데 코틀린에서는 사실 body가 없는 클래스도 클래스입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 body가 이렇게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심지어 이것도 가능하죠. 안에 아무것도 없지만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런 식의 표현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첫 번째는 이것도 가능하다. 두 번째는 이것도 가능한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human pub books의 book이라고 하는 새로운 자료형이죠. 이건 뭐예요? 새로운 하나의 자료형 타입을 우리가 지금 정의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클래스를 정의한다는 것은 새로운 타입을 정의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book 타입대로 만들어진 객체들이 하나의 어떤 실질적인 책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런 책들은 여러 개 많이 있죠, 여러분들. 소설책, 뭐 만화책, 여러분들 컴퓨터책, 뭐 음악책, 미술책 이런 식으로 책이 많이 만들어진 거죠. 제각각 다 내용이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제목과 저자랑 출판사 다 다르죠, 모든 게. 그래서 하나의 새로운 book이라는 타입을 만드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어떤 내용이 없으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내용을 넣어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그래서 설계 도면이 없기 때문에 그냥 즉각 즉각 생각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저희가 그렇게 해야 돼요. 자, 대문자 book으로 시작하는데요. 자바랑은 다르게 이 클래스 이름이 이 파일 이름과 일치할 필요는 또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일치할 필요는 또 없어요. 코틀린은 심지어 패키지 이름도 어떤 파일이나 디렉토리명과 일치할 필요가 없죠, 여러분들. 좀 융통성이 많이 있습니다. 자, 클래스 book이라고 하시고 이렇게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다가 이렇게 body를 열면요. 이 body 안쪽에다가 내용과 행위를 채워 넣으시면 돼요. 내용은 필드 property라고 불리죠. var, val 같은 변수 상수를 여기다가 정의하시면 됩니다. 행위는 뭡니까? method는요. 멤버 함수는 함수죠. 함수. function으로 시작하시면 되죠. 자, 출판사니까, 책이니까 출판사에 속하겠죠? var로 해서 출판사를 한번 해보죠. publisher죠. 자, publisher. 바로 그냥 이렇게 여기다가 우리가 합시다. 우리가 휴먼 펍이니까 휴먼 출판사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string 타입으로 이렇게 type inference가 된 거죠. 여기 그죠, 여러분들. 여기다가 우리가 안 적어도 됩니다. 이거 사실은 이렇게. 자, 왜 안 적어도 되죠? 여기에 초기화된 값이 타입을 inference 추론해 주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떤 책의 제목은 var형으로 했어요, 여러분들. 책 제목이 바뀔 수 있다고 혹시 이렇게 정했습니다. string 타입이고요. 그리고 혹시나 미정일 때는 null로도 나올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자, 초기를 이렇게 해놓는 게 일단 원칙이죠. 자, 그래서 null 해가지고 제목이 아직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목이 없죠. 자, 요런 것들을 저희가 원래 용어로는 필드인데요, 여러분들. 필드인데 사실은 코틀린에서는 약간 필드랑 property를 좀 구분하긴 합니다, 여러분들. 자바에서는 그냥 필드 필드 써왔는데, 그죠? 근데 필드보다는 여기는 property라고 부르는 게 좀 좋겠어요, 여러분들. property. 자, property는요, 외부에서 그 property를 통해서 어떤 클래스, 객체를 내부 내용을 뭔가 조작하거나 접근할 수 있는 어떤 규격입니다, 일종의. 나중에 저희가 좀 property 필드를 좀 더 자세히 배울 기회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다 function을 좀 만들어 볼게요, 이제 여러분들. 위쪽에 내용이 있었으니까 여긴 행위가 있어야 되겠죠, 행위. 그죠? 내용과 행위를 우리가 담는다고 했는데요. 고유한 내용과 고유한 행위를 담는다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다가 method를 저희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자, method는 function으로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책의 내용을 보여줘야 되겠죠? showbook이라고 그냥 정합시다. 함수니까 method 인자 받을 수 있는데요. 없게 하고요, 일단. 그냥 간단하게 프린트만 찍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여기다가 하죠. 자, 프린트. 여기서 프린트 그냥 ln 찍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다가 한번 타이틀 찍어볼까요? 타이틀. 책의 내용은 필요하잖아요. 근데 타이틀 찍고요. 무슨 책이라고 이렇게 표시하면 찍히겠죠. 작은 따옴표로 이렇게 감싸주면은 책 제목이 좀 드러나겠죠. 자, 그 다음에 어떤 publisher가 발행했느냐? publisher가 발행했음 이렇게 찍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뭐가 문제입니까? null이 그냥 찍힐 수도 있잖아요. 그죠? var라서 뭔가 값을 바꿀 수 있는데, 그죠? 우리가 뭘 하면 좋죠? 네, 여러분들 Elvis죠, 여러분들. 마치 if문처럼 쓰이는 Elvis. 앞에 게 null이라면 그냥 아무거나 찍지 마시고, null 찍지 마시고, 아직 이름이 없음, no name이라고 찍읍시다. 이렇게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클래스라는 새로운 자료형을 설계 도면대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네, 두 개의 내용을 가지고 있죠. 출판사랑 책 제목. 그 다음에 타입은 book이란 타입이고 함수는 하나밖에 show book만 딸랑 보이고 있어요. 얘를 함수를 실행하면 책 제목이 이렇게 작은 따옴표에 감싸 나오고 연이어서 출판사가 발행했다고 나오죠, 여러분들 이렇게. 요걸 제가 일단 한번 메인 함수에서 동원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자, 메인 함수에서 이제 우리가 요 책을 한번 새로운 자료형으로서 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쓰는 거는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 메인 패키지가 있죠? 사실 저기서 해야 되는데 요거 하나만 잠깐 하고 바로 저로 옮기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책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의 어떤 변수에다 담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뭐 이렇게 mybook이라고 하나 두고요. 요렇게 book이라는 자료형으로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새로운 하나의 타입이 된 거죠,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새로운 타입을 우리가 사용해서 변수 상수를 만들 수 있죠, 그죠, 여러분들? 예. 변수 상수를 만들어내요, 그죠, 여러분들? 그죠? 그죠? 그래서 book이라는 예, 상수격의 어떤 mybook이 만들어지는 거죠, 여러분들. 이렇게 var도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book이라는 걸 만들어야 되는데요. book이라는 이 클래스를 사용해서 만듭니다, 여러분들. 문법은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클래스 이름을 대고요, 여러분들. 생성해야 되니까 생성자라는 함수가 호출돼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Constructor죠.
생성자라는 건요, 여러분들, 클래스, 자바에서는 뭐였습니까? 클래스랑 이름이 동일한 함수였죠. 네, 코틀린에서도 물론 생성자는 클래스랑 이름이 동일한데 직접 이름을 놓지는 않아요. 네, 이게 생성자 함수를 호출하는 건요, 클래스, 해당 클래스의 이름에다가 괄호를 치시면 됩니다. 그냥 앞에 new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앞에 alloc init, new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생성자 함수 호출은요, 클래스 만들고자 하는 객체의 클래스 이름에다가 이렇게 함수를 뜻하는, 호출을 뜻하는 괄호를 놓으시면 그 타입의 객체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객체가. 자, 객체니까 뭐예요, 여러분들? 컴퓨터의 메모리 공간을 일단 알아봅니다. 자바에선 JVM heap 공간입니다, 일종의. 거기에 공간이 충분하면요, 이 book이라는 사이즈에 맞게 공간을 확보하고요. 그 다음 book의 내용과 행위를 가지고 있는 객체를 만들어내죠. 생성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생성하는 거를 바로 쓸 수 있게끔 뭔가 설정하는 거죠. 초기화합니다. 초기화. 모든 변수가 초기화하듯이 이 클래스의 객체도요, 초기화, initialization을 거쳐야 되죠. 그걸 담당하는 게 바로 생성자예요. 생성자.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일단 괄호라고 하면 얘가 만들어져요. 이 문법적으로 에러 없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자, 그리고 mybook이라는 요 변수는요, 이제 여러분들 book 타입 클래스 타입의 변수가 된 거기 때문에 book에 있는 publisher title 내용과 showbook이라는 행위 함수를 쓸 수 있는 하나의 객체가 된 거예요. 객체, 이게 여러분들 객체. 객체. 이런 객체를 만들어내는 걸 저희가 instance화 한다 그래요. instance화. 만들어져서 바로 행위를, 자신의 고유한 행위를 할 수가 있죠. 데이터를 가지고. 네, 그래서 instance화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생성자는 반드시 한번 불려야지만 클래스 타입의 변수 객체가 만들어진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 자, 그래서 mybook에는 우리가 이제 하나의 어떤 행위를 또 데이터를 담을 수 있고 처리할 수 있는 객체가 된 겁니다. 근데 이 mybook은요, 여러분들, 하나의 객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 점을 찍어보면은 뭔가 멤버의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dot이라는 건요, 여러분들, 요 왼쪽에 앞에 있는 거의 내용 중에서 하나를 선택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어떤 참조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선택. 예. 그래서 publisher라고 하는 문자열형의 필드 property랑 타이틀이 보이죠. 그 다음에 showbook이라는 함수가 보이네요. 이렇게. 나머지 여러분들이 잘 모를 거예요. 왜 있는지. 그래서 publisher title showbook이라는 게 들어있구나. 이 굵은 표시로 돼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publisher 하면 요 mybook이라는 book 타입 클래스에 있는 휴먼 출판사가 얘를 뜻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필드의 내용을 여러분들 우리가 참조해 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 내용은 참조해 볼 수 있는데요.
여기다가 새로운 값을 이렇게 여러분들 넣을 수는 없네요. 그죠? 왜 넣을 수 없을까요, 여러분들? 예, 여기 val로 돼 있잖아요. val, 그죠, 여러분들? 예. Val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read only죠, 여러분들. 그래서 에러가 됩니다. 에러, 이거 에러예요, 그죠? 예. 그런데 요건 바꿀 수 있습니다. 타이틀은 바꿀 수 있어요. 타이틀 여러분들. 타이틀 바꿔볼까요, 저희? 타이틀은 mybook의 타이틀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뭔가 책의 내용을 우리가 넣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책의 내용은 뭐 이렇게 해놓을까요? 우리가 코틀린의 등장. 올해 이제 공식적으로 뭐 여러분들 나왔죠, 이제. 그죠? 자, 바뀌죠, 여러분들? 예. 예, val이기 때문에 우리가 설정이 가능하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찍어보죠, 여기다가 여러분들. 찍어봅시다. 자, 우리가 만든 mybook이라는 book 타입의 클래스의 객체죠. 요걸 한번 우리가 이렇게 찍어볼 필요가 있겠네요. 이렇게, 그죠, 여러분들. 자, mybook도 한번 찍어보고, mybook은 또 어떤 타입을 가졌는지 한번 다 찍어봅시다, 여러분들. mybook에 자바 클래스가 있었죠. 그냥 자바 클래스만 하지 마시고요. 여기다가 name 한번 해보죠. 이건 사실 자바의 getName입니다. getName, 여러분들. 요거 한번 찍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자, mybook에 우리가 아까 publisher가 있었죠. 요거 찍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mybook에 타이틀 한번 이렇게 찍어 보십시다. 그죠? 이렇게 찍어보고요. 한 줄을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일단 해봅시다, 여러분들. 자, 실행해 보시면 뭔가 우리가 만든 mybook이 book 타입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어떻게 나옵니까? 휴먼 출판사가 publisher 나오고 타이틀이 여기서 한번 바뀐 상태로 나오죠. 이걸 바꾸지 않았으면은 그냥 null로 돼서 아마 나옵니까, 여러분들? null이 아니죠. 아, null로 나옵니다. null이 나오죠. 요걸 부린 건 아닐까요, 저희가. 그죠? 네, 그래서 좀 보기는 안 좋습니다. null로 나오니까, 그죠? 위에 볼까요, 요거 여러분들? Human books, human pub의 books의 book이라고 하는 어떤 패키지랑 클래스의 타입이 네, full path, full 한정이 나오죠, 이렇게 여러분들. 그죠? 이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요걸 보시면 저희가 타입이 java class.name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패키지에다가 타입, book이라는 클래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즉, mybook이라는 요 변수, 상수에는요, book 타입의 full 이름은 뭐예요? 패키지명과 클래스명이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나오죠. human pub books book이라는 그런 클래스의 타입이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필드들은, 내용들은, publisher title은 접근을 해봤잖아요. 이번에는 method, 함수, 뭐죠? 예, showbook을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showbook.
자, show book을 보시면은 이렇게 실행된 걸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요거죠, 바로. 타이틀을 넣는데 null이면은 엘비스에 의해서 no name이 나오죠. 작은 따옴표 되어 있고요. 일단 publisher 필드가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no name 책 휴먼 출판사 발행이라고 나오죠. 이렇게 두 번, 세 번 우리가 println 할 필요가 없고요. 그냥 show book을 해당 객체에서 부릅니다. 그죠, 여러분들? Show book을 show book method 함수를요, 해당 객체에서 이렇게 호출하는 것처럼 보여요, 지금. 그죠? 그래서 부르면 이렇게 해당 함수의 내용이 자신의 고유 데이터를 가지고 출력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 편리하죠, 이렇게. 그래서 묶어서 이동할 수도 있고 언제든지 그 시점에서 자신의 고유의 행위를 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객체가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간단하게 좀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일단 저희가 여러분들 이거 좀 더 해봅시다. 좀 더. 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간단하게 우리가 해왔던 방식은요, 이건 자바라든가 C++라든가 이런 방식에서 했던 거랑 비스무리합니다, 여러분들. 그죠? 근데요, 코틀린은 좀 우리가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배울 건데 약간 좀 여러 가지 편리성과 어떤 simplicity를 좀 추구하면서도 성능을 잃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어떤 개념을 가진 언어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클래스 book을요, 좀 더 단순하면서도 약간 좀 편리하게 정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여러분들. 한번 해볼까요?